예레미아 이십일 장. 여호와께서 유다 왕들과 그 백성을 유죄 판결하시고 벌하심.
여호와에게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다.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어 말을 전하였다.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으니 우리를 위해 여호와께 여쭈어 주시오. 혹시 여호와께서 그분의 놀라운 행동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면 그가 우리에게서 물러갈지도 모르오.
그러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시드기야에게 이렇게 전하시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성 밖에서 너희를 포위하고 있는 바벨론 왕과 갈대아 사람들과 맞서 싸우려고 너희 손에 들고 있는 전쟁 무기들을 내가 거두어 이 성 한가운데에 모으겠다.
내가 분노와 진노와 큰 격분 가운데 뻗은 손과 강한 팔로 직접 너희와 맞서 싸우겠다.
내가 이 성에 사는 것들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치리니 그 모두가 심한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그 후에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 곧 이 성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도 살아남은 이들을 내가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들 원수들의 손과 그들 목숨을 노리는 이들의 손에 넘기겠다. 그러면 그가 그들을 칼날로 치고 그들을 동정하지도 아끼지도 불쌍히 여기지도 않을 것이다.
너는 이 백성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을 놓아둔다.
이 성에 남아있는 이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나 여기에서 나가 너희를 포위하고 있는 갈대아 사람들에게 항복하는 이는 살아서 자기 목숨을 탈취물처럼 얻게 될 것이다.
내가 이 성을 향해 내 얼굴을 고정한 것은 재앙을 내리려는 것이지 복을 내리려는 것이 아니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이 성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고 그는 이 성을 불태울 것이다.
너는 또 유다 왕실에 말하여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다윗 집아, 아침마다 심판을 집행하고 억압하는 이의 손에서 탈취당하는 이를 건져내라. 그러지 않으면 너희의 악한 행실 때문에 나의 진노가 불가, 불처럼 일어나 타오르리니 아무도 끌 수 없으리라.
참으로 골짜기의 주민아, 고원의 바위야, 여호와의 선포이다. 내가 너를 대적한다. 너희는 누가 우리를 치러 내려오며 누가 우리의 처소로 들어오겠는가 하는 이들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 행실의 열매대로 너희를 벌하며 그 숲에 불을 놓으리니 그 불이 주변을 다 삼키리라. 여호와의 선포이다.
아멘.
아멘.